우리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을 경험합니다. 서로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 상대가 상사라는 이유로 또는 부딪히거나 싸우기 싫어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겠지요. 그런데 어떤 이들은 정말 도저히 인내할 수 없을 정도의 고집과 신념으로 자기의 생각을 밀어붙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자신의 선배나 상사로 있다면 정말 지옥 그 자체입니다. 아무리 회의를 하고 의견을 내면 뭐합니까? 어차피 결국에는 자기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을 하려고 합니다. 혹시나 많은 사람들의 반대로 인하여 자기 뜻이 무산되었더라도 결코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죠. 사회생활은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자기의 생각이 옳은 것 같아도 여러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줘야 되는 것이며 그것이 선배나 관리자의 몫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무식함을 알지도 못하며 그들이 갖고 있는 지식에 대한 신념과 확신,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 무섭습니다. 그들은 현명한 결정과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전하며 자신이 옳다는 것을 강력하게 주장하며 세상을 바꾸려는 용기와 열정을 보여주곤 하죠. 이들은 오해와 비난에도 굴하지 않으며 자신의 신념을 위해 싸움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라는 명언이 있죠. 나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면서 살아가는 인간만큼 불쌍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나로 인해 힘들어질 사람들을 생각하면 어찌 그럴 수 있을까요? 그걸 모르니까 그러는 것이겠지요. 만약 알고도 그런다면 그건 정말 정신병자인 것입니다. 혹시 이런 사람들로 인해 고통받고 있다면 그냥 최대한 피하는 것이 답입니다. 절대 말이 통하는 상대가 아니니까요. 그런 사람들의 평가는 언젠가는 그 위의 선에서 이루어질 것이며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